낙동으로 오시고, 자, 문제 좀 읽어볼게요. 자, 읽어보면, 자, 주식회사 낙동을 선택해서 다음의 자료를 토대로 1기 예정신고 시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료 1번 좀 볼게요. 자료 1번에 자, 다음은 밑줄 좀 국외 제공 용역의 밑줄. 국외 제공 용역의 밑줄 좀 치시고, 그럼 우리가 지금 수출 실적 명세서인데 일반적인 직수출이 아니죠. 아니니까 얘는 우리가 여기다 입력하라는 얘기예요. 어디 갔냐? 여기 있죠. 이거 여기다가 여기 우리가 여기 수출 신고 번호가 있는 것들은 다 직수출이에요. 알죠? 직수출이니까 지금은 직수출 아니죠. 직수출이 아니기 때문에 직수출이 아닌 건 여기 다 기타 영세율 적용에 우리가 직접 다 넣어야 돼요. 여기는 자동 계산 안 해줍니다. 알죠? 그래서 자료 1번은 여기는 기타 영세율 적용 자료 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죠? 자, 볼게요. 보니까 자, 일단 상대국은 독일이고요. 물론 시험에는 예, 아무튼 자, 그 다음에 공급 시기는 1월 22일이고 환전일은 2월 22일이죠. 그럼 여러분들 둘 중에 빠른 날이 언제예요? 그죠? 공급 시기가 먼저고 환전일이 나중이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공급 시기에 환율을 쓰면 됩니다. 근데 보니까 내가 외국에서 $1,000에 외국에서 용역 제공했고요. 수출이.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선적시 환율, 공급시 환율인 1,250원 쓰면 되겠죠. 이해되세요? 요거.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입력하시는 거냐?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입력하시면 되냐면, 자, 일단 수출 실적 명세서 오셨어요? 자, 1기 예정신고라고 했으니까 1월부터 3월로 세팅을 하시고, 근데 지금 커서가 아마 수출신고 번호에 가 있을 건데 여기 직수출만 입력하는 곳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기타 영세율 적용 여기에 건수 넣으시면 돼요. 지금은 딱 한 건이죠, 한 건. 자, 여기서 1 하고 엔터. 그리고 외화 금액은 말 그대로 내가 수출한 금액 있죠. 외국으로 수출한 금액. 요게 $1,000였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다 1,000 적으시면 됩니다. 1,000.
됐죠? 뒤에 있는 0 두 개는 소수점입니다. 소수점. 그리고 여기에 갑자기 뜬금없이 바로 원화 금액 들어와 있죠. 맞죠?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요 외화 금액 1000달러에다가 둘 중에 빠른 날의 환율을 곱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바로 구하란 얘기예요. 계산기 두드려가지고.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1000달러에다가 우리가 선적일이, 공급일이 더 빠르죠? 공급일이 더 빠르니까 1250원을 곱해야 되겠죠? 환전시가 아니라. 네, 그럼 이렇게 하시면 125만 원 나올 거예요. 125만 원. 네, 그죠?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이 직접 그 원화 금액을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125만 원. 125만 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네, 되셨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자료 2번은 수출 신고 필증이고요. 여러분들 동그라미 5번 보실 자료 2번에 동그라미 5번 보시면 신고번호 있죠? 그 신고번호가 수출 신고번호입니다. 시험에서 수출 신고번호 안 주더라도 동그라미 5번 참고해서 적으시면 돼요. 알죠? 나머지 보실 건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571페이지로 가죠. 571페이지. 자, 571페이지에 가로 2번 추가 자료 좀 보겠습니다. 추가 자료. 자, 추가 자료 보니까 자, BL 요게 선화증권상에 밑줄 쳐져 있죠? 선적일자는 2023년도 2월 1일이다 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은 실제로 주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아까 10,000달러가 우리가 총 신고 가격이었고 실제로는 결제 금액은 11,000달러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동그라미 3번에 2월 1일의 기준 환율은 달러당 1,150원이다 라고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얘는 우리가 직수출이니까 여기에다가 수출신고번호 여기 아래에다가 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거는 570페이지에 수출신고 필증 보고 여러분 치시면 돼요. 해보면 자, 일단 수출신고 필증에서 신고번호 나와 있죠? 02015로 시작하는 거. 요거 짝대기 없이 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020 15 06 01 38 4086. 뭐야? 틀렸나? 1506 01 38 408. 실제 시험에서 맞을 거예요. 알죠? 잘 입력되어 있는데 실제 시험 맞게 나옵니다. 이거 만약에 실제 시험인데 빨간색이면 잘못 입력한 거 맞아요. 알죠? 근데 우리 잘 입력했습니다, 실제. 자, 그 다음에 여기 선적일자는 2023년 2월 1일이다 라고 아까 줬죠. 그래서 2023년 2월 1일, 2023년 02월 01일이라고 줬고요. 자, 그 다음에 통화 코드는 F2번 누르셔가지고 USD죠, 여러분들. 미국 통화. 그래서 F2번 누르셔가지고 예, 미국이라고 치셔도 되고 USD라고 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치셔도 되고 전부 다 인정. 자, 그 다음에 여기 환율인데 여러분들 여기 환율은 네, 우리가 선적일하고 환전일 둘 중에 빠른 날입니다. 그렇죠? 주의하실 건 일본 돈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일본 돈. 일본 돈은 1엔당이 아니라 100엔당 얼마로 출제가 되거든요. 그럼 1엔당으로 돌리셔야 되겠죠. 자, 환율은 아까 문제에서 줬죠, 여러분들? 2월 1일자의 환율 얼마야? 1150원? 줬고요. 자, 그 다음에 금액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거 조심하실 게, 이거 70페이지에 총 신고 가격이 아니라 결제 금액 있잖아요. 상대방한테 요구하는 금액 있죠. 그래서 결제 금액을 입력한다라는 거 그냥 외워주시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들. 11,000달러. 11,000달러. 요렇게 하면 컴퓨터가 계산을 해줄 겁니다. 네, 되셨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거래처 코드인데요. 우리가 거래처는 어디한테 팔았다라고 돼 있냐? 그렇죠. 지멘스사한테 팔았다라고 돼 있죠. 아, 실제 시험에서는 아마 그 구매자 쪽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F2번으로 지멘스 가지고 오시고. 됐죠? 이렇게? 자, 근데 이렇게 출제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도 하고 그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에서도 작성하라라고 출제할 수도 있습니다. 알죠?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실제로 수출 실적 명세서만 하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데 혹시라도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했다라고 하면 여기 맨 위에 12시 방향에 SF4 전표 불러오기가 있어요. 보이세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눌러보세요. 한번 전표 불러오기. 눌러보시면 지금은 없는데 실제로 전표에 입력되어 있으면 여기서 가지고 오거든요. 물론 완벽하게 다 가지고 오진 않습니다. 알죠? 그래서 불러오기 기능이 있다라는 거 참고.
닫고요. 자, 근데 우리 실제 시험에서는 얘만 출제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영세율 매출 명세서도 작성하세요 라고 같이 출제를 해버려요. 되세요? 그래서 저는 이거 문제를 수출 실적 명세서만 하는 게 아니라 영세율 매출 명세서까지 같이 작성해 볼게요. 알죠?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세율 매출 명세서까지 나오면 끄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알죠? 자, 그러면 영세율 매출 명세서 들어옵니다. 어디냐면 여기 수출 실적 명세서 두 번째 칸에 영세율 매출 명세서가 있어요. 자, 들어오세요. 그럼 날짜가 1월부터 3월이었죠. 방금 1기 예정신고 기간이었으니까 1월부터 3월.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입력했던 영세율 있잖아요. 그걸 찾으시는 겁니다. 우리가 두 개였죠. 첫 번째가 외국 제공 용역, 두 번째가 직수출. 맞죠? 그럼 일단 직수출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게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였냐면 수출 실적 명세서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확인하시면 얘가 우리나라 돈으로 여기 1265만 원인데 여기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여기요. 여기 1265만 원. 왜냐하면 건수가 두 건, 세 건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 위쪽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맞죠? 우리나라 돈으로 1265만 원이죠. 그러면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도 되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직수출이 1265만 원 있다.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외국에서 제공하는 용역이 여기 22조에 있죠. 여기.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인지 적어주는 겁니다. 요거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죠. 우리 아까 수출 실적 명세서 기타 영세율 적용에 우리나라 돈 125만 원 있었잖아요. 맞죠? 요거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125만 원 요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되셨죠? 자, 됐습니다. 자, 10분 쉴게요. 여러분 지금 많이 힘들어 <laughs> 하시네. 지금 제가 좀 몇 분 보시니까 지금.